강론하사 형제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수고 많으십니다. 기도합시다. 네. 참 좋으신 하나님, 오늘도 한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 이 음식 먹고 또 좋은 하루 되게 해주시옵고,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의 것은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또 이것이 아침 일찍 나와서 수고하시는 봉사자들의 손길이 있습니다. 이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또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 네. 막 앞으로 당기지 마세요. 오늘은 또 뭔가 하나씩 또 이렇게 넣었어요. 뭔가 하나씩 또 이렇게 넣었으니까 잘 드시기 바랍니다. 네, 천천히. 네, 또 한번 드라마 서보시면 앞으로 드립니다. 천천히.